안녕하세요. 성모윌병원에서 수부외과 진료를 맡고 있는 김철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손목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손목.
손목.
손목 통증.
네.
네. 환자들이 꽤 많아요. 옛날에는 뭐 손목 한번 안 아팠던 사람이 어딨냐, 뭐 다들 아픈 거지 라고 하면서 무시했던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손의 역할이 꽤 중요해지고 손으로 많은 일을 하게 되면서 관심이 더 많아졌죠.
네.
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외래 환자 비율도 꽤 많아요. 특히 이제 수부외과 전문의 수는 많지 않은데 이제 찾아와서 오는 환자들이 많아서 지금은 손목 아프다고 오는 환자들이 아주 많죠.
맞대. 아, 맞네. 네.
김지수 원장님도 손목 좀 아프신 적 많으시죠?
전 많죠.
네.
저는 뭐 애도 셋이니까.
아, 애도 셋이고.
<laughs> 그리고 내시경 하니까.
그렇죠? 네, 맞아요. 우리 내시경 전문이시잖아요.
예, 내시경. 예, 네, 맞아요.
그러네요, 내시경.
예. 손목이 자주 아프죠.
며칠 전에 저 때문에도 많이 힘드셨다고.
아, 맞아요.
네네.
용종 한 18개 떼느라고.
용종을 그냥 그렇게 많이 떼셔가지고.
<laughs>
손목은 자, 이제 이렇게 생겼잖아요. 전완부하고 연결되는 걸 손목이라고 하는데 뼈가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. 엄지손가락 밑에 큰 뼈가 있고 새끼손가락 밑쪽에 작은 뼈가 있어요. 큰 뼈의 이름을 요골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작은 뼈의 이름을 척골이라고 해요. 척골. 여기서 요골과 척골을 잡아주고 또 손목과 연결시켜주는 인대가 있습니다. 삼각 섬유연골 복합체.
뭐라고요?
어렵네.
삼각 섬유연골 복합체.
<laughs> 삼각?
이름이 길어요. TFCC라고 알려진 아주 유명한 인대. 사실 이것은 인대와 연골 조직이 합쳐진 조직이에요. 요골이 있고 척골이 있고 두 뼈가 왔다 갔다 움직이게 되겠죠.
네.
지금 살짝 벌려놓은 이 조직이 인대 조직이고요.
예.
그 다음에 중간에 동글동글한 것이 이제 연골 조직인데 이것들이 합쳐져서 삼각 섬유연골 복합체
예.
음.
시.
TFCC라고 부르는 조직이에요.
음.
그래요.
네. 이거 제가 실제로 환자분께 설명드리는 자료예요. 보면 이 손목뼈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요골과 척골이 있는 두 개를 연결해 준다 생각하면 돼요.
이걸로는.
이제 주로 부착되는 부위가 한 세 군데 정도 있어요. 요골의 끝, 척골의 끝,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영어로는 fovea라고 하는 여기 부위에 부착을 세 군데 정도가 부착을 해서 이제 이 요골과 척골을 연결해주고, 그 다음에 손목에 있는 이 뼈가 이 척골과 부딪히지 않도록 완충해주는 작용을 하는데, 요놈들이 어딘가에서 떨어지거나 닳거나 찢어지거나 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.
네. 음.
옛날에는 사실은 저렇게 작은 구조물을 어떻게 하기 또 어려우니까 그냥 사실은 무시하고 넘어가고
음.
맞아요.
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었죠.
네.
수부외과 선생님 요것만 전문하는 선생님이 또 봤을 때는 이제 저게 중요한 문제가
음.
너무
음.
되는 그러니까요.
중요하죠. 네.
음.
이거 손목은 뭐 TFCC 빼면 시체 아닌가?
그렇죠.
<laughs> 네.
아.
자, TFCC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주로 크게 나누면 외상성, 다쳐서 생기는 거하고 비외상성으로 나누게 돼요.
음. 다쳐서? 네.
발목 접질러 보셨죠? 이 발목의 인대처럼 다치게 되는 경우가 외상성이에요. 젊은 사람들한테 비교적 또 잘 생기고 운동하면서도 잘 생기게 되죠.
어, 어떤 온도가?
주로 이제 겨울에 스키를 탄다거나 자전거 타다 조금 넘어지기도 하고 뭐 테니스 같은 걸 치다 보면 갑자기 좀 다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, 비외상성은 퇴행성 또는 마모성 손상이라고 하는데 닳으면서 생기는 거죠.
아, 네. 네. 어. 음.
손목의 사용량이 많다거나 나이 혹은 이제 뒤에 언급할 척골 충돌 증후군 같은 퇴행성 질환과도 좀 연관이 있는 편이죠.
음.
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막 팔굽혀펴기라든지 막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다가 한 거는 그러면 이제 비외상성이라고 볼 수 있겠네.
맞아요. 그렇게 봐야겠죠.
그죠?
음.
달아가지고.
네, 증상은 주로 대부분 엄지손가락 쪽보다 여기 척골 측 새끼손가락 쪽이 아프다가 주로 주된 증상이에요.
음. 어.
손목을 좀 돌릴 때 좀 심해지는 경향이 있고, 제가 진찰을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. 손 한번 줘보실래요?
여기요. 네.
이쪽 손, 네네.
이쪽이요? 이게 좋은 시계가 있어가지고.
시계를 <laughs> 네, 한번
아, 네.
<laughs> 결혼 시계.
풀어보시겠어요? 네네. 엄지손을 제가 잡고 진찰하는 건데, 이 작은 뼈, 척골을 흔들어 봤을 때, 또 돌려 봤을 때, 이렇게 꺾어 봤을 때, 이렇게 통증 반응이 생기게 되는 경우에
어. 아.
나 안 좋아요?
지금 아픈 건가요, 지금?
아니, 좀 세게, 세게 꺾은 거
네, 이상한데 라고 제가
<laughs>
아니에요?
판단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물론 이제 뭐 저 진료실 오시면 더 제가 자세히 봐드리겠지만 이렇게 진찰을 해보는 게 너무 중요한
어. 네. 어, 그런,
시계 차도 되죠?
소견이거든요. 차도 됩니다.
<laughs>
네.
<laughs>
치료는
음.